그날 늦은 오후 등산 다녀와 쉴만도 한데 잠시를 앉아있질 않으시네요. 젠 걸음으로 파프리카 사이로 들어서는 부자농부. 파프리카 사이에서 뭔가를 꺼내 비커에 옮겨 담는데요. 그리고 유심히 액체를 들여다보는 부자농부. 아니, 대체 그게 뭐예요?
오늘 내가 얘들한테 밥을 줬거든요. 밥을 먹고 얼마만큼 남겼는지를 보는 거예요.
아하, 파프리카가 흡수하지 못하고 남긴 영양제를 확인하시는 거였군요. 과학적으로 측정기기를 이용해 측정도 시작합니다.
예, 선생님 김삼수입니다. 처방전을 좀 내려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처방전이요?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게 처방전입니다.
어, 부자농부에게 뭔가가 왔습니다.
생식생장일 때 흡수하는, 많이 흡수하는 비료가 있고, 그리고 영양생장일 때 많이 흡수하는 비료가 있어요. 그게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네 번 정도는 분석을 하는데, 뭐 겨울에 한 번, 그럼 봄에 한 번, 그리고 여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작기 시작할 때 한 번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들이 항상 이렇게 관리를 해야만이 다수확의 어떤 비밀이 주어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두 번째, 생육 시기에 맞는 비료 처방으로 파프리카 생산량을 높여라. 사람은 처방전을 받으면 약국에 가는데 파프리카는 처방전 받고 어떡하나 하고 따라가 봤는데요. 어? 이곳은 대형 물통들이 가득한 곳인데 여기서 어떤 처방을 하려고 하나요?
평소에 잘 안 쓰는 황산가리를 처방전에 이어가지고 왔네요. 이게 가리는 뭐 질산가리도 있고 황산가리도 있고 하지만은 지금 현재 처방으로는 황산가리를 더 추가해서 처방을 해왔습니다.
대형 물통 속에는 이미 기존 처방 영양제가 가득. 그러나 온도나 습도, 복사열 등에 따라 파프리카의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하고 부족한 영양제를 공급을 해줘야 건강하게 잘 자라준다는군요. 햇살 기울어진 오후, 애교쟁이 막내딸과 바쁘게 이동하는 부자농부. 못난이 파프리카를 비닐봉지에 가득 채워넣는데, 에? 뭐, 뭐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 이거 다시 내가 쓸 때가 있어요. 버리는 거 없어요, 우리는.
버리는 거 하나 없다는 파프리카를 들고 도착한 곳은 인근 마을입니다.
일어나거라, 옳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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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파프리카를 주며 누굴 일으키나 했는데 어? 소? 소에게 파프리카를 주다고요? 아, 네 집 소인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어, 제가 키우는 제 소입니다.
소도 키우세요? 그나저나 파프리카 먹는 소는 아, 나 처음 보는데.
아, 잘 먹어요. 아주 잘 먹어요. 전에부터 파프리카는 아주 잘 먹었습니다.
파프리카 농장 집소. 아, 너 진짜 호강한다.
잎이나 순이나 과일을 다시 이 소에게 먹여가지고 그래서 또 어, 사료비를 절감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들, 그게 내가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고 우리 농업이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농부의 손이 자연을 살리기도 훼손하기도 한다며 자연에서 얻은 것은 자연으로 돌린다는 김삼수 부자농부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농가 수익 총정리 들어갑니다. 일본 수출 삼억 구천만 원, 등외품 직거래 판매 일천만 원, 총 연매출 사억 원. 부자농부 성공 비법도 확인 갑니다. 첫 번째, 친환경 천적농법으로 건강한 파프리카를 키워라. 두 번째, 생육 시기에 맞는 비료 처방으로 파프리카 생산량을 높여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저희 지금 현재 법인이 총 일곱 분이 지금 같이 보면은 생명을 같이 공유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이분들이 만 평씩 어떤 온실을 경영하는 그런 경영주로서 어떤 자리를 잡고 경제 공동체로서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쭉쭉 더욱더 번창해서 전 세계 우리 파프리카 맛 시원하게 보여주는 김삼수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